어우, 바람이 좀 부네. 다른 거보다. 바람은 괜찮아.
내가 한번 볼게요.
아이고, 사장님 나와도 괜찮아요?
네?
나와도 괜찮아, 사장님? 나와도 괜찮아? 사장님?
나오면 어때요?
응, 고마워요. 지금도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여쭤보는 거야, 사장님 또.
아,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네. 아유, 또 싫어하시는 분 되게 싫어하지, 사장님. 뭐. 좋아하시는 분들 별로 많지 않지만, 또 나름대로 또 몰래, 몰래 또 온 사람도 있거든. <laughs>
저기 뭐를? 뭔 측면을?
집에 저기 몰래 저기, 예? 집에는 놀러 갔다 그러고, 일하러 갔다 그러고 몰래 오시는 분도 있거든요.
그렇지.
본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승용차 타고 카메라에 저기 또 속도위반 같은 거 찍히면은 조수석은 딱 저기 못 쳐지겠다잖아.
아우, 불륜 사장님, 그거는, 그래도.
왜냐면 저번에.
안녕하십니까. 지금, 나와 있는 곳은 여기는 충남 서산에 있는 성암지입니다. 성암지. 성암지 이 포인트. 제가 작년이죠, 작년. 작년 12월 초에 와가지고 재미를 많이 봤던 포인트인데, 올해 사실은 여기 몇 번 올라고, 이 서산권 출조하면 항상 먼저 들렸던 곳입니다. 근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계속, 계속 못하다가, 드디어 오늘, 예, 앉게 됐습니다. 근데, 2시에 도착했는데 사실은 지금 나온 겁니다. 지금이 한 거의 6시 됐습니다. 왜냐하면 낮에 바람이 한 5, 6 이상, 맞바람. 지금도 바람이 뭐 한 3 정도 불고 있는데, 지금은 아까 전에 비하면 정말 양반입니다, 양반. 그리고 비도 왔었습니다. 비도 한 1시간 반, 2시간 정도 많이 오진 않았지만 비까지 내려가지고 오늘 거의 뭐 나름 최악의 상황이었는데, 이제 조금 비도 좀 낮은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제부터 갑자기 또 낮 낚시는 못하고 이제 저녁 낚시가 돼버렸습니다. 지금부터 빨리 미끼를 껴주면서 저녁 낚시를 이제부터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대하십시오. 제가 재미를 많이 봤던 곳이어가지고 여기서 아마 좋은 녀석이 나올 겁니다. 낮에는 제 옆에서 하신 바로 저 조사님께서 4자도 오전에 잡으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허리급 4자, 그렇게 큰 고기가 잘 나오지 않는 곳인데 어쨌든 간에 좋습니다. 아주 부지런하게 한번 빨리 떡밥 바꿔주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하늘이 6시인데도 불구하고 어둡습니다. 어두워. 원래 이렇게 어두운 날이 아닌데, 와, 지금 흐려서 그렇습니다. 흐려서. 날이 좀 흐려가지고, 여기 수심은 한 1.2m, 거의 뭐 거의 똑같습니다. 수심이 1.1m 나오는 거는. 그래서 아주 낚시하기엔 또 역시 항상 그렇지만 좋은 날. 똑같습니다. 만수위였습니다. 만수위. 한 이 정도 나오는 거 보니까 제가 작년 겨울에 할 때도 이 정도 나올 때가 만수위였습니다. 만수위. 지금부터 한번 빨리, 비록 맞바람이지만 낮에 이미 한 5, 6 정도의 강한 바람에 적응이 돼가지고 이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낮에 데피다가 한 2시경이었죠, 대충. 데피다가 입질을 받아서 벌써 한 마리를 잡았었습니다. 근데 잡은 녀석은 살치였습니다. 살치. 살치가 그냥 바로 끌고 가는, 입질. 벌써 살치가 달려붙고 그러면 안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제 살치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와. 대는 오늘 3위 때부터 48까지 이렇게 던질 겁니다. 아마 지금 제가 올린 요게 40대인데 아마 여기서 오늘 밤에 입질을 많이 받을 겁니다. 요 자리에 대략 뭐 40, 44 이 정도? 좀 앞으로 좀 많이 나와 있는데 그 정도가 뭐 안에 뭐 물골이 있는지 아니면 고기들, 붕어들 거기가 아파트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서만 특히, 거기서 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그랬고 뭐 또 저 하기 전에 먼저 이 자리에 사셨던 우리 조사님도 저한테 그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잘 나올 거라고, 그 정도에서. 오, 뭐야? 뭐지? 붕어인가? 오, 붕어다, 붕어, 붕어, 붕어. 와, 붕어야, 붕어, 붕어, 붕어. 붕어입니다, 붕어. 아, 오, 붕어 나왔어요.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 10시 거의 돼서. 오, 깨끗해. 사이즈는, 오, 좋아요. 깨끗하고 산란기도 없는데, 아홉치. 아홉치, 아홉치. 아홉치. 담겠습니다, 이거. 오.
또 붕어야. 붕어입니다, 또. 어우, 녀석도 크진 않는데, 야, 길어. 길어요, 길어. 근데 사이즈는, 오, 이 녀석도 홀쭉해. 비쌉니다. 거의 한 9치. 9치 정도 됩니다, 이 녀석. 아, 이거 봐라. 아, 안 되겠다, 이건. 끊어야 되겠다. 네, 현재 시간은 이제 11시입니다. 아까 전에 한 9시 40분, 그리고 10시 이때 이제 연속으로 제 우측에 있는 3미터에서 9시 정도 되는 녀석 두수하고, 그리고 1시간 이상 이제 별다른 입질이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한 1시 반 정도 도착해서 2시부터 한 6시, 7시 여태까지는 그 강한 바람, 거의 5, 6 정도 되는 이 맞바람 때문에 사실 제대로 낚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는 이제 이 살치들, 그러니까 낮에는 살치들이 상당히 많이 좀 덤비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9시 넘어가면서부터 이제 살치 입질은 없어졌는데, 날씨가 또 갑자기 좀 추워졌는지 몰라도 의외로 그러니까 기대했던 것만큼 입질은 현재 크게 받고 있지 않은 상황입니다. 단지 저쪽 제 좌측이죠. 좌측에서 하고 계신 이제 뻥치기도 하시고 하시는 조사님들은 보니까 사자도 잡으신 것 같고, 그리고 허리급 이상 이런 좀 사이즈 좋은 녀석들을 몇 수 하는 걸 좀 봤습니다.
네, 이제 시간은 한 9시가 거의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약 2시간 초 집중해 보겠습니다. 바람은 이제 한 1, 2 정도 적당히 불고 있습니다. 이 시간대가 보니까 이 살치도 좀 덜 덤비는 것 같고 입질의 어떤 그런 느낌? 확실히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또 긴장감, 붕어에 대한 대물까지는 바라진 않고 월척 한 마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잡은 게 모두 9치급이었기 때문에 밤에 나온 게 일단은 앞으로 한 두어 시간 정도 미끼도 바꿔줬으니까 이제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기대가 됩니다.
안 됐습니다.
야, 잡았는데 사이즈가, 야, 이걸 챔질하네. 참, 나도 대단하다. 이번 녀석은 몇치? 그래도 한 6치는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한 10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 바람도 이제 좀 불어오고, 이번 낚시는 아쉽게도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한 1시 반? 이때 와가지고 2시 정도부터 시작을 했는데 바람이 어제 상당히 많이 불었습니다. 거의 한 밤 8시 반? 뭐 이때까지 한, 와, 제가 보니까 한 5, 6 정도 되는 강풍이 이 맞바람을 치면서 뭐 낚싯대 솔직히 좀 들기도 힘들 정도의 그런 수준의 바람이 불어가지고 저녁 낚시, 낮 낚시, 저녁 낚시는 전혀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밤에 한 9시 반, 뭐 그리고 10시 이때 이제 이쪽에 있던 3위대에서 크진 않지만 9치짜리 붕어 2마리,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5치짜리 1마리, 그래서 3마리 얼굴 본 걸로 만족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암지 상황은 지금 중간에 팻말이 계속 붙어 있습니다. 몇 개가 꽤 많습니다. 앞에는 현수막도 붙어 있고 낚시금지 한다고 뭐 이렇게 붙어 있는데, 아, 여기도 뭐 얘기 들어보니까 그렇습니다. 뭐 다른 것보다도 쓰레기 때문에 아마 좀 문제가 많이 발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다가 조만간 이 정말 좋은 곳인데, 여기 성암지가 서산에서 제일 또 큰 저수지이고, 그리고 중부권에선 또 이 봄낚시, 초봄낚시 제일 빨리 되는 그런 곳이라서 저도 1년에 뭐 최소한 두세 번 이상은 찾는 곳인데, 일단은 뭐 많이 좀 아쉽습니다. 쓰레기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쓰레기 주차 문제겠죠. 뭐 사실 다른 거는 뭐 낚시하면서 뭐 고성방 갈 일은 없으니까. 그러면서 아, 여기도 낚시 낙금이 된다 그러면 참 많이 아쉬울 것 같습니다. 참고를 하시고, 일단은 이번 조황 보니까 잘 나온 데는 이쪽 보시는 이쪽에 이제 갈대 뭐 이런 포인트가 있는데, 이쪽 이제 생자리 쪽 같은데, 그리고 앞에 이제 뭐 부들이나 이런 줄풀 같은 게 자라난 이런 쪽, 그쪽에서 이제 뻥치기 하신 사장님, 그래서 어제 보니까 사자도 오전에 한 마리 걸으시고, 그리고 허리급 이런 것도 좀 여러 마리 거는 거를 저도 좀 봤습니다. 그래서 아, 저쪽에 앉으면 좋은데 저쪽은 사실 장박하시는 분들 때문에 앉기는 쉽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 지금 제가 했던 이 자리는 낚시하기는 편합니다. 차대가 바로 편한데, 여기는 이제 벌써 살치가 덤벼들고 있습니다. 지난 12월만 하더라도 제가 월척 포함해서 한 14, 5수 정도 했던 곳인데, 일단은 뭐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저는 이만 이번 낚시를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밤에 또 새로운 곳에서 뵙기로 하고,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제 잡은 녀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작아. 볼까요, 얼마? 오, 오. 어제 잡은 녀석입니다. 이 녀석은, 오, 오, 아홉치. 아홉치, 아홉치. 정확하게 아홉치입니다. 아홉치. 아홉치. 아홉치 하나. 아홉치. 아이고, 씨. 이 녀석은, 오, 길어, 길어, 길어. 35, 5, 5. 이 녀석은, 아홉치 좀 더 됩니다. 예. 27, 8. 27, 8. 27, 8. 깨끗한 녀석. 아직은 산란 전인데, 뭐, 산란할 기미는 전혀 없습니다. 27, 8. 옆에 사장님한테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랑하고 와야지. 자랑하고 와야지. 어우.